남자의 소개팅은 솔직하게 얘기할게.
솔직하게 얘기해줘.
들어오잖아.
들어왔다.
네.
거기서 끝나.
아, 카메라
들어오잖아.
인정해요.
하루에?
많이 받아봤을 때.
다섯 번?
요즘 어떻게 물어봐?
요즘 그냥 자신감 있고 약간 바로.
일본에 있는 자고 싶으면 그 앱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혼하는 사람들끼리 만나는 앱이 있고.
자궁경부암 주사를 맞았다라고 이제 써놓은 거예요. 깨끗하게 사용하시라는 거야. 그런 느낌인 거야.
맘 편히 쓰세요라는 어떤.
머리가 아파요.
미쳤다, 미쳤다. 야, 미안, 미안, 미안.
아,
미안해.
왔네, 왔네.
안녕.
보고 싶었다.
기다리고 있었어.
잘 지냈어? 오늘도 이제 재밌게 한번 가보자.
네.
아, 근데 오늘 지금 아는 오빠가 여기 바로 앞이라 그래가지고 혹시 잠깐 들려도 돼?
누구세요?
예?
보면 알 거야. 보면 알 건데 지금 거의 다 왔다 그랬거든?
아는 오빠?
근데 오빠 좀 잘생겼어요?
기대해도 돼. 기대해도 돼. 기대해도 돼.
아, 진짜? 오케이.
잘생겼구나. 잘생기시는 분인가 봐.
아, 그럼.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오빠!
여기 뭐
아, <laughs> 안녕하세요.
밥 사준다 그래가지고.
예.
밥 사준다 그래가지고.
예.
둘이가 밥 사준다고 그래서.
아, 예, 맞습니다.
아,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왜 이렇게 눈빛들이 이렇게 당황한 눈빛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뭐 혹시 뭐 잘생긴 사람 오는 줄 알고 뭐 기대라도 했다가 실망한 사람들처럼?
아, 아무 말 안 했어, 아무 말 안 했어.
아, 실망 안 했어요. 실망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첫 남자 게스트인가요, 제가?
네.
맞아요.
일단 뭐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아이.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쥬리 씨 맞죠?
아, 네. 네.
쥬리요. 곽상 맞아요?
곽상, 곽상.
곽상.
관상은 아니고.
관상.
네.
곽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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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네네.
여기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그니까. 둘이 뭐 했어?
데이트요.
데이트. 여기야.
진짜 크다.
진짜 커. 새로 봄이가 또 술로 만들어내. 풍류공간 새로 들어온 팝업 스토어래.
우와. 야!
뭐야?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구슬 있다고 들었는데. 대박! <laughs> 자, 오늘의 운세는?
AI 포토다.
AI 포토.
이거 어때?
이거 귀여워.
귀엽다. 장사 천재 조사장이랑 콜라보 한 식당이래.
그래? 이거 살구색. 다샤 생각이 나네, 다샤.
저 이렇게 예쁜 한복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
그니까. 너무 잘 어울려.
진짜 다샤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려요.
그니까.
고마워요.
너무 자연스러워.
<laughs> 완전 귀여워. 어떡해, 다샤.
아니, 밑에서 혹시 몰라서 저도 한복을 좀 입어봤는데 팝업 스토어 관계자분이 벗기더라고요.
아, 진짜?
왜냐면 너무 지금 얼굴도 까맣고 한데 한복까지 입었더니 너무 머슴 같아가지고.
어떡해.
머슴이라는 단어 알아요?
머슴?
몰라요.
Sleeve.
Sleeve.
오.
Sleeve?
Korea sleeve.
Sleeve가 뭐지?
노예?
Sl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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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eeve.
죄송해요, 미안해요.
어떡해. Sleeve는 이거잖아.
죄송해요, 미안해요. 한국말로 가방끈이 짧다는 얘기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이거?
Slave.
미안해요.
아, 미치겠네.
미안해요.
I was like, sleep?
아저씨가 가방끈이 짧아요. 아저씨가 sleeve가 좀 짧아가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Slave 아저씨.
미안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얘기할 게 오빠 첫 만남.
응.
첫 만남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다 얘기할 건데
저 이거 단어를 처음으로 알았어요. 저만추를.
자만추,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자만추.
아, 자만추의 자가 자연스러운.
맞아, 맞아.
영화 같은 자만추는 그거잖아. 해외여행 갔는데 이렇게 다리 위에서 이렇게 프랑스 같은 데서 사진 찍고 있는데
응. 사진 찍어주다가
다리에서.
어? 한국 사람이세요?
아, 외국에서.
한국 사람.
네, 저도.
안녕히 가세요.
네. 이건 자만 꺼 아니야? 자만 꺼? 자연스럽게 만났지만 꺼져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근데 저 공항에서 오늘 번호를 물어봤어요, 저에게.
공항에서?
네, 그런 일, 근데 다시아나 그런 적이 없어?
오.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응, 나 번호 자주 물어봐요.
그치.
그니까.
오.
최대 몇 번까지 받아봤어요? 하루에?
하루에?
많이 받아봤을 때.
다섯 번?
하루에?
5번?
하루에? 네.
와, 대박이다.
야.
우와.
저 이태원이나 홍대에서 산책하면 사람 많은 쪽에서 좀 많이
사람 많은.
아.
그러면은 외국도 똑같이 헌팅 문화가 있어요? 러시아나.
있죠, 있죠.
자연스럽게 물어보는 것
자연스럽게 되게 많을 것 같아.
맞아요. 많이, 많이 물어봐요.
같아요.
혹시 pick up 아세요?
에?
Pick up, pick up, pick up.
Pickup? Pickup artist.
응.
응, 응.
아니, pick up 아니지.
<laughs> 이게 뭐예요?
그래서
아니, 원래 헌팅 많이 하던 사람들을 자기들이 창피하니까 그거를 좀 고급스러운 직업처럼 만든 게 pickup artist라고 있어.
아티스트? 아, pick up.
아,
<laughs> 아니, pickup artist라고
거예요?
그 월급이요?
불렀어, 자기들이.
월급 받아요?
아니, 월급 안 받는데.
월급.
홍대에 전문적으로 이렇게 번호를 따라다니시는 형님들을 pickup
와.
어머.
artist라고 불렀어.
우와, 아, 되게 멋지시다, 멋지시다.
멋지다고?
러시아에 이런 거 많이 배울 수 있어요. 픽업 레슨, 수업, 그런 수업이 있어요. A,
아.
어.
your parents, they are bakers. Why they have this bun?
아니,
Why they have this sweet bun?
멘트 뭐야?
Your parents, they are bakers. Why they have this bun?
야, 이거 뭐. 이거 가방끈이 짧아서 이거 알아들을 수가 있나, 이거.
근데 약간 old style, old fashion 요즘.
아, old fashion.
네.
아.
그러면 요즘 어떻게 물어봐?
요즘 그냥 자신감 있고 약간 바로 You're so pretty.
그냥.
What do you think about date? 오늘 데이트 할래요?
딱 그냥 물어보는구나.
딱 바로. 응.
근데 이런 게 더 심플하고 좋다.
차라리 그게 더 멋있어.
응.
아, 약간 필터 없이 그냥.
테토남 같잖아. 그냥. 응, 응.
차라리 그러면 한국 남자가
응.
네.
저기요, 술 한잔 하실래요? 이게 나?
아, 너무 멋있어요.
아니, 이렇게 이런 거 들면 기분이 나빠요.
술까지 모르겠다.
그러면 아니 조금 정해줘. 그러면 우리가 이걸 보고 아니 멘트 한 줄을 정해줘.
뭘 정해요? <laughs>
그러면 보고 헌팅 멘트 그래도 마음에 드는 거 있잖아.
헌팅 멘트를 정해달라고?
그래도 나는 필요 없는데 그래도
오빠는 이제 필요 없잖아.
혹시 궁금한데 과거에 그런 거 해본 적이 있어요?
응. 과거에 활동을 한 적이 있어요. 저도
활동?
아티스트였어요?
결혼 전에
픽업 아티스트로 활동 오래 하셨나 봐요.
그 아티스트였어요? 아니.
내가 한다고 해서 누가 나를 아티스트로 불러. 내 얼굴을 봐요. 내가 아티스트로 활동할 사람은 아니고 잠깐 총각 시절에 이제 혼자 있을 때 외로우니까 다행히 일찍 결혼해가지고 와이프 만난 건 참 다행이에요.
응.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그건 어떻게 만났어요?
와이프는 고등학교 때 친구.
아, 오, 이게 진짜 근데 자연스러운 만남.
네. 이게 자연스러운 만남이지.
그치. 그쵸, 그쵸.
저는 밴드를 했었는데 옆 학교의 밴드 키보드.
응.
오.
진짜 로맨틱. 와.
요즘은 근데 그 입만추?
반대도 있잖아, 반대. 응.
입만추.
입만추 뭐예요?
이만추? 이만추 모르겠는데.
인위적으로 만남을 하는 거지.
약간 소개팅?
그치, 소개팅 같은 거.
근데 폴란드에서 러시아에서 막 그런 문화 잘 없을 거예요.
맞아.
신기하다. 그것도 약간 다르구나.
그러니까 완전 다른가 봐.
어떤 파티에서 같이 모임하면 만날 수 있는데 그렇게 소개팅 안 해요.
같이
파티를 많이 하니까 외국은.
그런 파티 어디서 해?
<laughs>
집에서. 에?
보통 집에서.
아, 집에서. 근데 모르는 사람을 집에 와달라고 하는 거야?
뭐 친구의 친구나 뭐 이렇게 데리고 올 수도 있으니까.
응. 맞아. 친구의 친구.
완전. 그러니까 자유 입장이 말고.
안 되지, 안 되지.
자유입장은 안 되지. 콩쾅콩쾅 음악 소리 난다고 그냥 들어가면 안 되고.
왜냐면 일본은 약간 소개팅이나 만나는 자리는 이자카야나 레스토랑에서 하거든요.
상대방 목소리에 좀 집중하려면 조금 잔잔한 음악 나오는 좀
응. 맞아.
그쵸, 그쵸.
갖춰진 식당에서 하려고. 근데 얘기 들었습니다. 카페로 가는 소개팅 요즘 좀 는다.
카페로 1차로.
1차로.
카페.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를 해서 이 사람이랑 밥을 먹어도 되겠다 싶으면 밥을 먹으러 가고.
네, 깔끔한 것 같아요.
그게 깔끔해. 왜 그런 식당 가면은 막
그러네.
네.
그 시간을 같이 있어야 되니까 마음에 안 들면.
맞네. 그 소개팅 할 때 이제 메뉴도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
맞아요.
약간 마늘 들어가 있는 거나 파.
입 약간 향이 좀 나.
아니, 약간.
아, 우리도 우리 엄마도 아, 마늘 많이 먹지 마. 키스 못한다. <laughs>
나는 상관없을 것 같아. 소개팅은 여자들은 어떤 대화나 어떤 이 사람이 풍기는 분위기나 남자의 소개팅은 솔직하게 얘기할게.
응. 응. 솔직하게 얘기해줘.
들어오잖아.
네.
들어왔다.
거기서 끝나.
아!
거기서 끝나.
아!
에?
아!
아, 카메라 감독님 울었어!
다 인정해요?
제로잖아. 난 이 사람이랑 이미 지금 버진로드도 걸었고, 신혼여행은 지금 발리로 갈지 하와이로 갈지 생각하고 집 대출 어디까지 받아야 되나, 애는 몇 명을 낳을 수 있지까지 생각한다니까 남자들은.
오, 우와. 미치겠네.
아니.
첫 만남이
중요하다.
제일 중요하다.
중요하다.
9할 이상이다.
제일 중요하다.
한국이랑 일본 똑같구나.
남자들은 15초에 사랑에 빠질 수 있어요.
판단.
여자분이 뭐 남자의 스타일이 아니야.
우와.
응.
근데 뭐 앉아서 얘기를 해서 이 사람의 마음을 돌리려면 이 여자분의 화술이 <laughs> 진짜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신동엽 선배
진짜 리얼다. 진짜 리얼.
아, 진짜?
정도 이게 화술 아니고서는 못 돌려. 뭐 그런 거 있더라고.
어.
되게 짧은 뭐 스커트에 막 야하게 입고 가는 거.
어.
응, 약간 이렇게 V.
그거 그 여자들이 생각할
어때요?
응.
너무 전혀 상관없어.
아, 진짜?
진짜야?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이게 솔직한 마음이에요. 예, 남자의 솔직한 마음이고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약간 다르구나.
뭔가 여자는
무슨 편의점 룩 이런 거 <laughs> 진짜 싫을 것 같아.
슬리퍼 신고.
하나도 안 꾸미고.
깔끔하고 챙겨 입는 거 좋다 그랬잖아. 근데 너무 막 베스트에 막
응. Three, three,
여기도 막 이렇게 막 머리 이렇게.
머리 막 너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식장 들어가야 되는 사람처럼 오는 그것도 싫을 거 아니야.
만약 그 수트를 차은우가 입고 왔다.
아, 그럼.
오케이지.
편의점 룩도 오케이.
감사하지.
편의점 룩도 상관없어.
그러니까 결국 얘기 들어보면 비슷해.
그러니까 이쁘고 잘생기면 되는 거야.
남자도 잘생기면 너무 고맙지.
그래도 아니 이런 상황 있잖아. 만약에 차은우 씨가 직원분들에게 너무 말을 세게 했다.
어.
그러면 어때요?
막 차은우 씨가.
멋있지. 얼마나 강단이 있어.
아, 멋있지 않아요. 매너 있어야죠.
차은우 씨.
근데 나 착하다고 들었어.
봐봐. 평소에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젠틀한데 갑자기 내 여자의 파스타에서 머리카락이 나와서 그때 한번 욕을 한 거야.
어.
좀 멋있다.
<laughs> 결국은
아 진짜 지금 상상했어요.
아니면은
아니야, 부모님들은 그냥 잘못 키웠어요, 이 사람은.
아,
그럼 다시 선택해봐. 그렇게 막 욕하는 차은우랑 오빠는 너무 말도 너무 이쁘게 하고 너무 다정하고 완전
그니까.
아, 저한테 더 좋을 것 같아요.
젠틀맨. 진짜?
거짓말입니다.
아, 그냥 결국에 얼마나 잘생겨도 계속 그렇게 말투가 좀
맞아.
그치.
예쁘지 않으면 이것도 이제
말안
맞아, 맞아.
오래 못 가죠, 외모가.
미워 보이지 결국은.
잘생겨도 말은 예쁘게 해야 돼, 맞아.
어? 각상이도 여자가 말을 그렇게 하면 어때요? 근데 너무 좋아, 몸은.
몸이
몸은?
아, 몸이 아니라 외모가.
몸짱이야, 몸짱이야, 몸짱.
몸이? 아니, 몸이 아니라
이게 내가 지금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대한민국 남성의 표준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말이 어려운데
몸만 좋으면 이상하잖아.
솔직하게.
솔직하게 말이 좀 거칠어.
솔직하게. 어.
근데 너무 내 이상형이면 일단 근데 안 만나진 않을 것 같아.
어. 그치. 그러니까 안 만나는
이상형이야. 너무 이상형이면 남자들 다 엄지를 들잖아 지금.
엄지를 드셔.
근데 지구라는 별에
와. 지구요?
지금? 갑자기?
지구라는 별이 빅뱅으로 이게 생기고 나서 남자라는 종류와 여자라는 종류가
네, 빅뱅.
응.
태어나고부터 지금까지 똑같을 거야. 짐승을 잡으러 다니면서도 예쁘면 아, 저 여자랑 살고 싶다 이렇게 했을 거야.
아, 시각적인.
그때부터.
안 되겠다. 술 땡긴다.
한잔 할까 우리?
거기 있잖아. 따라드릴게요.
저도요.
네? 아래가 또 보자.
같이 짠할까요?
야, 여기는 안주 없이 그냥 생소주를 웬만하면 그래도 뭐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유.
아, 있어요. 과일 있고.
아, 너무 웃겨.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네네.
食べましょう. 이거 제로 슈가라서 산뜻하네요.
이게 인위적인 맛이 없네.
뭔가 새콤달콤하네.
여러분 칵테일 드실래요?
와, 좋아.
좋죠.
좋죠?
그치?
너무 예쁘지 않아?
색깔 너무 예뻐.
그니까 짠.
짠.
야, 여기 이거네. 시그니처 세로 칵테일이에요.
아, 메뉴에
아, 그래요?
네, 메뉴 맨 뒤에 있어요.
있어요.
근데
아, 이게 티 베이스 칵테일이구나.
맛있다.
여름 맛이다.
너무 시원해.
그니까.
아, 너무 맛있는데? 상대방이 마음에 들 때? 그럼 나도 모르게 약간 하게 되는 행동들 있잖아.
뭔가 어떤 사람이 마음에 들면 그냥 똑같이 행동을 한다고. 예를 들면 남자가 이렇게 하면 그럼 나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따라하게 되는.
그게 근데 확실히 그 심리적으로도 효과가 있대. 따라하는 게 상대방이.
아,
남자들은 마음에 들면 어떡해? 첫 만남인데 아까 이제 마음에 들었어. 아까 들어왔을 때부터
실실대고 있겠지 뭐.
실실대고 있어? <laughs>
<laughs> 재미없는 얘긴데 자꾸 웃고. 그래서 남자들은 정말 단순하잖아. 티나잖아. 엄청 티나잖아.
그럼 여자들이 어떻게 하면 남자가 이 나를 좋아하는가 봐 어떻게 생각해요?
진짜 여자들은 밥 먹는데 여기 너무 묻어서 저거 어떡하지?
응. 어. 아, 이거 어떻게.
그래서 떼줄 순 없으니 휴지라도 건네주잖아.
응. 그치. 그걸?
야,
진짜 거짓말.
그걸로도.
그건 인간으로서의 매너 아니에요, 오빠?
남자는
휴지, 그냥 휴지예요.
그냥 휴지인데?
그냥.
한번 줘봐. 내가 여기 묻어있는데 막 이렇게 밥 먹고 있었어.
아, 여기 뭐 묻었어요.
근데 응.
아, 이거.
컨산 이거 휴지.
좀 묻었어요.
우와,
아, 내 귀여운 표정이잖아.
우와, 너무 부담스러워.
쥬리사, 쥬리사, 아이스테루.
블러드.
아니 근데 남자는 진짜 진짜 근데 착각을 쉽게 하는 동물인 것 같아.
이건 오바다. 아니, 막말로 내가 닦았던 휴지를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휴지를 줬는데?
응. 응, 응. 아니 그런 거 있잖아. 그 소개팅 하는데 이렇게 각자 먹다가 이것 좀 드셔보세요. 저도 어? 아, 나한테 호감 있네.
착각이 장난이 아니구나.
아, 이거 먹어봤어요.
진짜 그렇게 안 해야겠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착각을 안 할 수도 있는데,
그 정도 오케이, 오케이.
아, 그치.
그 정도 오케이. 그 정도 오케이.
너무
그 정도 오케이.
남자도 생각을 하니까. <laughs> 그래.
남자들이 그 정도로 미친 놈들은 아니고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이것 좀 드셔보세요 이렇게 조금 뭔가를 나에게 직접 건네주는
그래. 아,
아, 직접 접시에 이렇게 올려주면.
행위들이 이렇게 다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야.
신기하다.
여자는 아무 마음이 없는데 주선자한테 가서 그렇게 얘기하겠지. 야, 씨.
잠깐 그런 착각 안 하게 하려면
야, 완전 빠졌던데.
진짜 해피 인간이다, 해피 인간.
그래서 그런 데서 착각해서 막 애프터를 혼자 신나서 다음 주에 뭐 영화 보러 가시는 일식 당하고. 남자들이 착각을 참 쉽게 하는 것 같아.
그런 착각 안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더 끊어줘야지, 여자 입장에서는.
진짜 좀 세게 좀.
여자들은 매너가 있으니까 그래도 그 시간까지는 지켜주는 건데.
그러면 여기 붙어 있으면 어떻게 말해야 돼요? 와,
얘기를 안 해줘야지.
그냥 안 해주는 게 최고.
애프터가 들어왔는데 사실은 나는 마음에 안 들었어.
상처 주지 않게 거절하고 싶으면
그니까요. 그거 어떻게.
다 편하지, 여기는. 그럼 저 이제 폴란드로 가요.
일본 가요.
저 이제 일본 가서 비자가 아예 못 들어오고 그냥
이렇게. 잘 가요.
대박!
묶였어요.
대박이다.
예, 바다를 못 건너게 됐어요. 이렇게
엄마야.
일본이 약간 딱 말할 수 없는 성격이 있어서 거절해주시는 서비스가 있어요.
있으니까.
일본에?
누가 거절 서비스가 있다고?
응. 쥬리에 촉하면서 카톡을 대신 해주는 많이 쓰는 사람이 있어요.
들어봤어.
이제 대사하고 싶은데 말이 어렵잖아요. 그런 것도 카톡 그 라인 해주시고 연락해주시고 대신 연애도 거절하기 어려우면 대신 해줘요.
와.
헤어짐도 대신해주는 서비스.
근데 그 사람이 모르죠.
대신 해줘요. 와. 응, 몰래.
와.
근데 그렇게 되면 일본에서는 당사자 둘이 카톡 안 하고 업체끼리 할 수도 있겠는데? <laughs> 업체끼리 서로 몰라.
서로 다 몰라. 서로 아예 몰라 내용을.
업체끼리 하고 끝날 수도 있겠어.
근데 그러면 진짜 쉬운 거잖아요. 바로 바로 헤어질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우리나라도 조금 필요하다.
그런 거 없어? 러시아, 폴란드?
<laughs> 없지.
없지. 절대 없어.
우리 강한 여자니까 바로 그냥 말해요.
인천에서.
안 줬다고!
그치. 다시 언니 얘기할 것 같아.
소개팅 어디까지 가능한가에 대해서. 근데 뭐 일부는 뭐 소개팅 후에 뭐 끝까지 가능하다라는 친구들도 있는데
우와, 저의 이미지도 신경 써요. 그래서 내가 손 잡으면 너무 가벼운 여자잖아요.
아, 그렇게 보일 수 있을까 봐.
아, 손
손까지도 가벼운 거야?
왜 너무 가볍지?
잡고 싶어도 그냥 참아요?
참아, 참아, 참아.
참아. 주머니에 손 꾹
첫날은.
아, 첫날만?
넣고 이렇게.
아니 그렇게 하면 아 이거 남자예요. 이거 남자. 참은 것도 진짜 자연스럽게 진짜 포커페이스.
포커페이스.
어.
난 그냥 조금 더 자연스럽게 천천히 그 남자랑 친해지면 좋겠어요.
응. 응. 그날 바로 손 잡는 건 조금 별.
조금 별로예요.
아, 첫날 손.
오.
뭐 이런 거는 또 의외로 또 보수적이네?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오빠는 만약 여자가 손을 먼저 잡았어.
응. 여자분이?
어.
여자분이? 이것도 한국 남자들 또 이게 정확하게 공감하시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분이랑 소개팅을 잘 마무리했어.
어.
버스 타는 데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해서 가는 길에 여자분이 먼저 손을 잡았어. 그럼 이미 원래 둘째까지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셋째까지 가는 거지.
난리나? 아, 진짜.
우와, 진짜.
약간 싫은 건 없는 거네?
아, 내가 마음에 들었구나.
아,
우리가 얘기가 잘 통했고 서로가 서로를 마음에 들어 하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지.
진짜? 아, 진짜로?
걸어가다 4시간 동안 그렇게 분위기 좋다가 손잡았다.
갑자기
꺼져! 그러진 않는다는 거지. 그냥 자연스럽게 생각한다는 것 같아. 응.
어.
아, 근데 요즘은 악플로 만나는 경우가 진짜 많은데 일본에서.
한국도 어플로 요새 많이 만나는 것 같아. 내 주변에서도 어플로 이렇게 해서 커플 매칭된 친구도 있고.
폴란드 친구들 중에 그냥 틴더에서 만나서 막 결혼까지 아기까지 <laughs> 막 그런 커플도 있어요. 틴더로.
다 본인들은 해본 적은 없는데 주변 얘기네.
그치.
나도 주변에
주변에서 <laughs>
어플로 만나서 국제 결혼한 친구가 있어.
우와!
지금 애기도 낳고.
국제결혼?
그 코로나 이후에 약간 이게 만남이 좀 비대면으로 시작하는 그런 분위기가 시작되면서
그치. 비대면으로 시작을. 맞아. 물론 이제 이렇게 좋은 케이스도 있지만 남자가 그런 어플을 이제 하는데 프로필에 자궁경부암 주사를 맞았다라고 이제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이 어플을 의도가 너무
아니, 어떤 의도예요?
이게 소개팅을 하거나 연애를 하기 전에 가다실 나인을 맞고 그 여자분이 걱정하실 수도 있는 부분마저도 저는 가다실 나인을 맞은 사람입니다.
그치, 그치. 깨끗하게 사용하시라는 거야? 그런 느낌인 거야?
맘 편히 쓰세요라는 어떤 뭐 그런 건지.
<laughs> 아, 어지러지하다.
아, 그게 진짜 그냥 일본에 있는 자고 싶으면 그 앱이 있거든요.
아, 따로 있어?
그러니까 틴더는 응.
약간 one night 같으네?
그리고 결혼하는 사람들끼리 만나는 앱이 있고
신세계인데?
아니, 불륜 어플인 거야?
아, 이미
불륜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렇겠지. 이유가 그거겠지.
그러니까 뭔가 다 같은 리스크를 가자 약간 그런 뜻이에요. 아니 진짜 인기 많아요 이 앱이.
아, 진짜?
진짜 인기 많고 그래서 남자친구랑 여자친구가 사귀었을 때 어떤 앱을 약간 다운로드 하고 있는지 확인해요.
이제는 거기까지 확인해. 가다실 나인을 확인할 게 아니라
그니까 이제 어플을 뭘 깔고 있나?
무슨 어플을 쓰고 있는지를.
와, 미쳤다, 미쳤다.
머리가 아파요.
아, 야, 근데 너무 이런 얘기하니까 좀 어지럽다, 진짜.
여러분, 우리 어떻게 만나든 행만추 하자.
행만추.
행만추.
행복한 만남 추구.
할 수 있을까?
오, 할 수 있어.
응.
자, 우리 짠하자. 짠!
행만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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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m waiting in line, when there's troubles on your mind, when the clouds block out the sun, and nothing seems like fun, when you dropped your ice cream cone and you walked the Whole way home. What can you do to turn it around? What can you do to turn it around? Wiggle your toes.